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자기 방금 처음으로 1인분.
아싸, 이러씨! 자기야, 방금 나 탈진 터는 거 봤어? 나 롤 처음 하는 거 치고 엄청 잘하지?
물론 봤지. 엄청 잘하던데.
헤헤, 첫 판부터 벌써 재능이 보이지? 처음 할 땐 몰랐는데 별거 아니네.
<laughs> 게임 시작할 때 채팅 꺼놔서 다행이다. <laughs> 어? 아, 갱 와서 죽어버렸네.
뭐야? 쟤네 지금 자기 죽이고 인성질하는 거야? 참나 게임 진짜 못같이 하네?
어,
죽였으면 그냥 얌전히 돌아가면 되지. 사람 기분 나쁘게 왜 저러는 거야? 저런 애들은 평소엔...
괜찮아. 나도 가끔 저러는데 뭘.
자기는 그래도 돼. 평소엔 성격도 좋고 나랑도 잘 놀아주고 멋지잖아.
그런 걸로 참작되는 거야?
당연하지. 평소 행실이 얼마나 중요한데.